전립선암 수술 방법과 부작용, 혈전과 요실금. 안녕하세요. 상락수 차가버섯입니다. 오늘은 전립선암 수술 방법과 전립선암 수술 후 나타나는 대표적인 부작용인 혈전과 요실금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이걸 맨 마지막에 전립선암 수술 시 입원 당일, 수술 당일, 수술 후 일 일차에서 이 일차, 그리고 퇴원 시까지 입원 및 치료 일정표 정보도 공유해드리니 잘 참고하시길 바래요. 무엇보다 모든 우리 전립선 환우분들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전립선암 치료의 현대의학적 방법은 근치적 수술, 방사선 치료, 호르몬과 항암 치료 등이 있으며 환우분의 상태에 따라서 한 가지 이상 치료 방법을 병행하는 것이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치료 방법은 전립선암 환자의 나이와 건강상태, 병기 악성도 등을 고려해서 의료진이 결정하게 되죠. 전립선암 수술 방법. 전립선암 수술은 전립선 절제, 정낭, 정관 등의 주변 조직과 골반 림프절을 함께 제거하는 수술이에요. 그래서 근치적 전립선 절제술 혹은 적출술이라고 부릅니다. 전립선에만 암이 있는 전립선암일 경우 암을 제거 치료하는 대표적인 방법이죠. 그런데 이 전립선 수술은요, 모든 환우분들이 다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조직검사에서 전립선암으로 확진된 경우, 그리고 임상적으로 전립선암 병기가 일에서 이 기에 해당하는 경우, 전립선암 수술 후 십 년 이상의 생존이 예상되는 경우, 그리고 전립선암 수술에 다른 금기사항이 없는 경우에 실시합니다. 전립선암 수술 종류는요, 배꼽 아래로 절개한 후 치골 뒤쪽을 통해 수술하는 치골후 전립선 절제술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항문 주위의 회음부를 절개해서 수술하는 회음부 전립선 절제술이 있는데요. 이 치골후 전립선 절제술과 회음부 전립선 절제술의 장단점은 아래 표로 정리해놨으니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전립선암 수술 후 부작용은요, 혈전, 요실금, 발기부전, 요도협착, 방광경부의 수축 또는 협착이 올 수 있습니다. 이 가운데 전립선암 수술 후 가장 무서운 합병증은 혈전이에요. 혈전은 혈관 속에서 피가 굳어서 된 조그만 핏덩어리를 이야기를 하죠. 이 혈전이 나타난 증상은 아래 세 가지와 같습니다. 수술 후 다리가 붓고 통증이 있다. 특히 종아리 쪽이 심해요. 두 번째는 갑작스럽게 가슴에 통증이 온다. 특히 숨을 크게 들이마실 때. 세 번째는 숨이 가쁘거나 피를 토하거나 갑작스럽게 어지럼이 오면서 통증이 있다. 이런 증상이 있을 때는요, 바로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혈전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요, 운동이 가장 좋아요.
수술 후 운동이 가능한 시기에 즉시 걷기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서 있는 경우에도 몇 분 이상 가만히 있으면 안 되니까 계속 돌아다녀야만 하죠. 두 번째, 요실금. 전립선암 수술 후 소변 배출을 조절하는 괄약근이 손상되어서 상당히 많은 전립선암 환우분들이 이 요실금을 경험을 합니다. 또한 마취와 관련하여 방광이 불규칙한 수축으로도 나타날 수 있는데요. 환자의 나이, 배뇨 기능에 따라서 차이가 보일 수 있습니다. 대부분 시간이 경과하면 서서히 호전되어 자연 치유되지만 지속적으로 요실금이 있는 경우에는요, 요도 주위로 인공괄약근을 삽입하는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요실금 관리 방법은요, 골반 저근육 강화 운동이 가장 좋은데 통상적으로 전립선암 수술 후 일 년 안에 구십 퍼센트는 호전되는 편입니다. 골반 저근육 강화 운동에 대한 자세한 방법은 조만간 정리해서 올릴게요. 전립선암 수술 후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 세 번째, 방광경부의 수축 또는 협착. 방광경부, 즉 방광에서 요도로 이행하는 부위의 수축이나 협착은요, 방광과 요도를 문합하다가, 그러니까 문합이라는 것은 연결이죠. 이때 생긴 상처 때문에 나타나는데 요실금이 오거나 방광이 꽉 찼을 때 오줌의 흐름이 아주 느리든지 한 방울씩 떨어지곤 합니다. 이것은 수술의 흔한 합병증 중에 하나예요. 마지막으로 아래 표는요, 삼성서울병원에서 전립선암 환우분들에게 제공하는 전립선암 수술, 수술의 식사, 활동을 비롯해 병원 검사 방법과 치료 등을 정리한 표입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다음 글에서는 전립선암 수술의 종류, 뭐 개복수술, 복강경 수술, 로봇수술 이런 수술 중에서 특히 로봇수술의 장점과 단점, 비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립선암 수술 방법 및 부작용 정보는 차가버섯과 무관한 전립선암 건강정보입니다. 상락수였습니다.